안녕하세요. 복음 안에서 행복한 교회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묵상하며 기도, 금식, 경건훈련, 구제를 실천하는 사순절입니다. 영성 일기 쓰기에 참여하면서 경건훈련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임원회가 오늘 오후 세 시에 역사관에서 있습니다. 오늘 입교하는 모든 분들께 축하드립니다. 새가족 환영회가 오늘 오후 두 시에 워머라운지에서 모입니다. 일대일 양육 지도자 훈련이 삼월 칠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역사관에서 있습니다. 삼월 팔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샘터지기, 부샘터지기 줌미팅이 있습니다. 전원 참석 바랍니다. 부활절을 앞두고 세례교육이 있으니 미리 계획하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세례교육은 삼월 이십육일부터 사월 구일까지 주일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에 역사관에서 있습니다. 썸머타임이 삼월 십이일 다음 주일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주일 친교는 이중희 이은실 집사님 가정에서 이은실 집사님 은퇴 기념으로 제공해 주시고 밥짓기, 배식 및 뒷정리는 안덕문 권사님 샘터에서 수고해 주십니다. 아름다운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드림교회 사십오 주년 기념 화보집 제작을 위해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의 사진을 기증받습니다. 사진은 드림유엠씨 미디어 앳 지메일 닷컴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성경이 읽어지네 에스겔 강좌가 삼월 십팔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십이 주간 줌으로 있습니다. 강사는 원춘호 사모님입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양육 돌봄 문화사역원 어성경이 읽어지네가 종강했습니다. 수료하신 성도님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tax 보고를 위해 헌금 영수기가 필요하신 분은 사무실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쁨의 언덕으로 삼월호, 오늘의 양식 삼, 사, 오월호가 나왔습니다. 신청하신 분은 사무실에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드림트리 이십삼 년도 여름 아카데미 캠프 사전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기간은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캠프 기간은 유월 십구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드림트리 수업은 수시 등록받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성도들의 비즈니스와 건강 그리고 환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정진식 목사님의 장인 안국환 장로님께서 구십칠 세의 일기로 지난 삼 일 한국에서 소천하셨습니다. 유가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세대 사역원 광고는 주보 십이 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교회 드림교회입니다.